잠깐만, 한쪽 벽 타고 올라오잖아. 아, 이거 나 바보네. 호그 일로 오겠지? 잘 가라 로드호그. 아! 잠깐만, 4초만. 라인님 가서 제발 한 번만 밟아줘. 진짜 겐지가 쏠게. 겐지가 쏠게. 겐지가 쏠게. 쏜다! 여러분들 지금 전장상 상대 궁극기를 아무것도 안 써서 조금 위험해요. 조심해야 돼요. 유유 와가테 케오크라이 한조 궁극기 썼고 상대 윈스턴 궁 맞받아친 상황. EMP 썼습니다. EMP 조심하시고 솜브라 반피로 걷어냈기 때문에 EMP는 현재 유효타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왼쪽 2층에 젠야타 있어요. 초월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렇게 위도우가 변수를 만들어주면은 네, 한번 물러나야 되는 상대팀. 남은 시간 3분이기 때문에 상대도 궁극기 한번 모아서 올 생각 할 겁니다. 조심하세요.
1,000원으로는 내 뒤꿈치까지만.
나이스.
아!
지금 저분 소리 지르고 계실 거야.
어떻게 알았지? 머스? <laughs> 튕겨내기 딱! 무빙 딱!
2층 한조, 2층 한조.
무빙 딱! 무빙 딱! 지프 딱 딱! 오케이, 뒤로 도망가! 나 괴롭혀. 나 갈 것 같아. 야, 호구 궁 썼어! 나도 궁 써야지, 임마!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fly.
할게요.
오케이. <laughs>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레킹볼 반대로 뛰겨냈고. 아, 까비. 잠깐만, 야야야야! 어디?
거점 좀 봐봐.
아, 나 펄스 맞았어.
아, 이거 궁 다 쓰면 어떡해 여기에. 아, 진짜 모두 발사라고 해서 모두 발사하면.
그 중에 기적이 하나 뭔지 아세요? 제가 겐지를 찾지 못해서 아나 궁을 안 썼습니다. 나이스. 아, 겐지 발견을 못한 게 기적이었다.
이 뭔 개소리야!
나이스 아나커. 레킹볼 heal ban. Heal ban 레킹볼 보는 중. 어? 아, 이 친구 뭐야? 윈스턴 점프 pack 빠졌고. <laughs>
아, 우리 땡기긴 애매하네. 3-3을 못하네.
윈스턴 또 좀. 아! 잘 가. 잘 가요. 아, 윈스턴님도 잘 가요. <laughs> 요즘 이제는 공포 게임 도가 터서 별로 이제 무섭지가 않아 해도. 이 그림자야? 있는 거야? 모르잖아. 있는지 없는지 안 보여. 뭐야? 뭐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아!
담력 싸움이다. 이건 담력 싸움이다. 담력 싸움이다. 오. 아! 네, 이제 공포 게임 일주일에 한 개씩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어머, 도네가 왔네. 정말 마마마마마 정말 감사합니다. 어유 몇몇몇몇몇 정말 심장 뿅뿅 튀어.
33 들자마자 다 미네. 개사기네 진짜.
어머, 도네가 왔어. 돈에 빠차면 심장 몇몇몇. 감사합니다. 후원.